많이 마시면 우리 엄마 얼굴도 못 알아봐. 아, 그럼 오늘 편의점에 가갖고 맥주나 한 캔 사갖고 먹고 그냥 잘까? 방장아, 어디서 이렇게 술을 많이 먹고 아, 누구세요? 아, 우리 집 왜 있는 거요? 마담. 어휴, 아이고. 등짝 존나 스매싱 막 진짜 막. 아, 20대 연장 맞으면 막 그때서야 기억이 들어. 엄마, 엄마 왜 여기 있어? 여기 술집 아니네? 정신 돌아오고 막. 뭐 후라이팬으로 맞고 막. 오늘 날씨 진짜 미쳤더라. 와, 아까 너무. 네, 여름에는 제가 거의 먹는 음식이 똑같습니다. 육사시미, 육회, 그리고 지난번에 보니까 그 이태원에 육회 좀 잘하는 데 있더라. 좀 허름한 집이었는데 거기 육회 잘하는 데 있더라고. 맛있더라 거긴. 허름한데. 맞아요. 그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육회, 날것, 회. 근데 이런 건 비싸지 않습니까? 제 돈 주고는 못 사 먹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남이 사주면 이제 먹고, 그거 외에는 이제 냉면, 밀면, 콩국수 거의 이런 편이야. 그러니까 지금 10일 연장으로 냉면만 먹고 있어. 아, 진짜 뭐 입맛이 너무 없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그 잘생겼다고 소문난 홍방장님이란 미남이 있는 방송이 저기 옆집으로 가시죠? 흰마왕씨. 근데 옆집으로 가시면 그 마스크 끼고 캠방 한번 했다고 잘생긴 소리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. 거기 가셔가지고 <laughs> 거기 가셔서 열심히 빨아주시고, 예. 넌 더워도 입맛이 좋아? 저는 개 빠았으니까, 예. 어디서 지능적인 안티로 어그로 끌지 마시고. 애들이 얼마나 하면은 막 마스크 끼고 막 있는데 막 그러고 방송하는데 막 그거 가지고 막 잘생겼다 동안이다 막, 어우, 나 그거 얼마나 소름 돋게 웃겼는 줄 아냐? 아, 정말 진실을 아는 자는 웃음뿐이 안 난다 진짜. 근데 내 옛날 여자친구는 다 쉐홍보다 내가 잘생겼다고 그랬었는데.
남자답고 댄디하게, 엘레강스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경박스러운 얼굴인데 어떻게 보면 또 고급스러운 얼굴이에요. 힘들게 여기까지 왔다. 힘들었다. 아, 저 아저씨 진짜 이건 거리도 존나 멀어가지고 이런데 막 외딴 데다 집을 지어놓고 살아. 빨리 곰 잡으러 가야 되는데. 둘만의 경로당. 형을 실제로 본 자로서 형님은 한석규 눈 작은 모습이랑 똑같았어요. <laughs> 한석규의 작은 눈을 붙여놓으면 그거 좀 이상하지 않냐? 아, 근데 제가 좌우로 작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 예. 이게 째진 눈이라 좌우로 그 째진 거 이렇게 무슨 인형 눈깔 이제 딱 붙여놓은 것 마냥 막 그렇게 하면 야, 이거 넣고 와야 되는데. 자, 고기를 이제 넣어놔야 되지. 고기를 하나, 둘, 세 개. 자, 이제 나머지 미션을 두 개 동시에 받겠습니다. 유경험자로서 동시에 두 개를 다 받는 거야. 이 양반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. 나중에 다시 오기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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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하기가 싫은 건가? 왜? 난 미션을 다 했는데. 다 했지. 5km 다 했고 10km 다 했고. 예, 생존학교 내가 너무 빨리 한 거야. 아, 호감도 때문인가? 아, 나 인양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. 그거 하나 좀 했다고. 아, 침낭 여기 있네. 그거 참, 그 노인네가 그 나이 먹고 그거 너무 쪼잔하시구만. 호감도가 뭔. 좋아. 뭐 삐졌다 치고. 참, 노인네야 그거 너무 하시네 그거. 4시간 뒤에 <clears throat> 다시 말을 거는 거다.
좋아, 이 정도면 되지 않소? 이 양반은 잠도 안 자. 스토리. 생존 레슨. 뭐가 궁금하오? 사냥했고, 재봉, 식물 채집? 먹을 수 있는 식물 없습니까? 견과류, 버섯. 부들개지 같은 건 맛은 별로 없지만 보통 물가에 가면 있어. 영지버섯 나무. <laughs> Yes. 좋소. 스토리 하나 더. 마무리하면 다시 얘기합시다. 한 개가 재봉이었지. 예, 재봉은 정말 쉬울 거고, 바느질 도구 이미 다 준비된 상황에서, 저는 끝났다고 봅니다, 이거. 예, 저건 뭐 끝났다고 보고요. 물 먹고 일단 기다렸다가, 내가 기다릴 필요가 없지. 그러네. 내가 기다릴 필요가 없네. 그냥 가, 나가, 나가, 나가. 밤이라고 해서 시간을 더 단축하기 위해서 밤에 나가서 다, 어? 손전등 들고 와! 예, 뭐 부들개지 제가 다 어디 있는지 지금 제가 다 지금 기억을 하고 있거든 말입니다. 손전등, 손전등. 좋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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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전등. 손전등. 손전등! 아, 오로라가 있어서 이거 밤에 손전등을 쓸 수 있어. 근데 오로라가 있는 날은 실내가 아닌 다음에야 거의 이걸 쓸 필요는 없습니다. 지난번에 그 사슴 사냥을 했던 곳에 부들개지와 영지버섯이 거기 그대로 있고, 그리고 그 근처에 있겠지? 몇 개 가져야 되냐고? 몇 개 가져야 되는지 미션 안 봤어. 와, 근데 수염이끼가 8개면 조금 빡세다. 로즈잎은 부들개지야 뭐 4개, 영지버섯 8개.
아! 야! 얘 왜 이렇게 효돌이야? 어휴. 와. 손전등 비추면 된다고? 이래서 로드라는 게 있습니다. 예. 아, 그게, 아, 맞다. 빛을 싫어하지. 그래서 가로등 쪽에는 공격을 안 했었지. 좋습니다. 자, 4개, 4개. 좋아. 어딨어, 어딨어. 내 손전등. 내 손전등이다. 와, 쟤는 진짜 세네. 쟤 뭐지? 오로라 날의 늑대가 진짜 센 것 같아. 아, 그리고 늑대가 저기 원래 잘 안 나타나는 곳인데. 자, 일단 손전등 비춰보고 구하러 가야 합니다. 아침에 구하는 게 더 나았을래나? 네, 그냥 가보겠습니다. 근데 후레쉬가 더 무섭다, 야. 손전등의 빛이 어색한 건 이 게임의 그래픽의 한계 때문이야. 이 그래픽 자체가, 엔진 자체를 저렴한 걸 쓰고, 근데 이 게임은 거의 분위기로 그냥 먹고 들어가는 게임이라서 굉장히 실사 같은 분위기의 이제 생존 게임이 아닙니다. 오히려 이제 이런 분위기가 더 좋아서 하는 걸지도 몰라. 이거 얼마냐고? 38,000원. 38,000원에 single play time이 지금 에피소드 2까지 한 12시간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12시간 정도고, 부퀘스트까지 다 한다고 했을 때는 에피소드 하나당 거의 8시간 걸릴걸? 네, 아예 공략 없이 한다고 했을 때는 한 15시간 나올 것 같은데? 그만큼 해자야. 근데 좀 <laughs> 심부름이 많아서 그렇지. 난이도를 좀 넣어놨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네. 왜냐면 난이도가 너무 범용 난이도를 한 개로 완전히 정해놔서 원래 했던 기존 사람들은 짜증나는 그런 구간이 많지.
여기 버섯이 어떻게 하나도 없냐? 저기 있다. 근데 8개라고 안 그랬나? 초보자 하기에 어렵다고? 양지버섯 3개. 몇 개였지? 8개. 와, 8개? 8개가 여기 있을라나? 8개까지는 없을 텐데. 8개 되겠다. 3개, 3개씩 9개네. 아, 근데 여기 2개 있네. 딱 8개 되네. 예, 5개, 이제 8개지. 지도 보면 있는 곳이 표시가 된다고. 그럴 필요가 있나, 내가? 님들, 내가 위치를, 아, 한 개가 부족해. 와, 한 개가 어떻게 없지? Oh my god. 지도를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래서 지도 참 중요하다. 그딴 거 없거든? 예, 지도에 표시 안 나옵니다. 이거는 진짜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찾으란 얘기야. 근데 난 위치를 다 알고 있지. 아, 여기 없으면 없는데. 와, 한 개가 없어서. <clears throat> 혹시 몰라. 이게 반대편에 있을지 몰라. 나무 뿌리에 이게 반대편에 있을 수도 있어서. 한 개. 어떻게 그게. 한 개가. 수염 있게도 여기 꽤 있거든? 수염 있게도 8개지. 아, 한 개 어딘가 있을 겁니다. 2개. 저쪽 반대편에 또 수염 이끼 많거든? 부들개지도 여기 다 있어. 그러니까 여기가 꿀파밍 자리야. 그럼 오로라 있을 때 수력발전소 전기도 되겠다고? 아, 그러네? 그러네. 발전기 안 돼서 엘리베이터가 없었고 그래서 못 갔던 데인데, 미션을 아마 오로라가 있는 날에 가라고 하면 지금 가는 게 좋은데. 저 늑대인가? 또 수염 있게도 딱 한 개 덜 줄 것 같아. 예, 딱 한 개 덜 줄 것 같은 느낌이 든다.
잠깐. 빨간 참새야 5개월 고맙다. 수염이끼가 몇 갠지 일단 7개, 7개. 와. 럴스럴스 이럴 수가. 한 개씩 덜 주다니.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일부러 나한테? 아하, 8개 찾았고요. 예, 수염이끼는 8개 됐고, 이제 부들개지만, 여기 또 부들개지 또 거기고, 이 반대편이 좀 밑둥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근처 어딘가에 저기 밑둥 있다. 이씨 왜 이래 이거. 저 밑둥이 아니군. 여기 부들개지 다 어디 갔어? 아, 지금 오로라가 사라지고 있어. 야, 여기 부들개지 다 어디 갔냐? 왜 자꾸 꺼지지? 부들개지 4개지. 아, 배터리가 다른 거라고? 그렇군. 근데 이 정도 밝은데? 하나, 두 개. 금방 구하겠네. 아, 근데 여기 곰 있는 곳인데. 두 개지 지금. 왜 이렇게 여기 부들개지 되게 많거든? 야, 일부러 이런 거 같다. 부들개지 개체수를 여기서 많이 없애버렸어. 저기 있다. 3개, 4개, 4개 되겠네. 자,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. 자, 부들개지 4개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게 그 열매야 8개는 금방 구하고, 아, 버섯이 없어가지고. 저게 오로라가 없을 땐 또 충전이 되는구나. 예, 이게 충전이 됩니다, 저게. 그러면 이리로 가면 되거든? 이리로 가면 아마 조그만한 오두막이 나올 거야. 부들개지는 맞네. 배터리가 자가발전인 것 같아. 오로라의 영향 때문에 배터리도 같이 충전이 되는 거지. 저기 있다, 밑둥. 네, 버섯은 끝날 것 같습니다.
야, 이 보온통 이거, 이 보온통을 누가 선물해 준 건데, 이거 진짜 이거 여름에 쓸만하네. 여기다가 얼음 지금 정수기 설치했거든, 다시. 내 니놈에게 널 위해서 준비했다. 받아라! 빗방! 고출력! 뭐지? 고출력 했는데 왜 안 도망가지? 어우, 죽을 뻔. 고출력! 고출력!
Gotta stop that bleeding.
출혈 막아야 됩니다. 지금 출혈 막아야 되는데 고출력이 지금 통하질 않아요. 와, 계속 따라오네. 저 버섯 봤는데 내가 지금 방금. 피할 수가 없어. 이끼 떨궜다고? 쟤를 지금 없애야 된다.
Need some first aid.
아, 계속 쫓아와 저 새끼. 저 앞에 또 있네? 이건 이렇게밖에 도망갈 수 없는. 와, 이럴 수가. 예, 저 버섯을 앞에 두고 그냥 이렇게 도망을 가야 된다니. 와, 늑대가 너무 많아.
Gotta stop that bleeding.
일단 여기서 출혈 막아야 됩니다. 붕대가 있지? 수염이 길에 떨궜다고? 몇 개 떨궜지? 그 다음에 와, 짱나네 저거. 나머지는 자, 이거고 저 이거 왜 선택이 안 돼.
됐어. 늑대가 너무 많다. 그리고 밤에 이게 오로라 떴을 때는 늑대가 너무 강해. 고출력도 소용없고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고. 그러나 수염이끼가 여기 있습니다. 수염이끼가 다 떨구진 않았을 거야. 7개지? 1개 떨궜네? 좋아. 이건 뭐 되게 흔한 거니까. 자, 됐고요. 8개 됐고요. 이제 피로도 개쓰레기 됐습니다. 이거 무조건 자야 되거든? 자고 아침에 일어나야 돼.
My energy is just disappearing.
그런데 영하 14도야. 이 상태에서 자면 죽지. 여기서 이리로 가면 말입니다. 저리로 가면 됩니다. 저리로 가면. 버섯을 뭐 하나 떨고, 버섯은 원래 7개였어.
Never been so hungry in my life.
예, 버섯이 원래 7개였어. 그래서 한 개 더 구하러 가려고 했던 거야. 부두게이지 다 됐고. 여기로 가면 그 관리사무소가 나오거든? 거기서 하룻밤 지내서 체력 좀 채워야겠다. 아, 늑대가 너무 강해. 확실히 오로라가 있으니까 그래픽이 확 달라 보이긴 한다. 뭔가 밤에 운치가 있어. 그리고 오로라가 있는 날은 잘 보이니까 좀 답답하진 않아. 니네들도 보이지? 원래 더롱다크가 밤이면 진짜 어둡거든? 늑대가 덮치기 전에 총을 쓰는 게 아니라 총을 겨누는 순간 늑대는 바로 공격을 하는 알고리즘입니다. 그냥 그 총을 조준하는 순간 늑대는 이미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면 무조건 달려들어. 근데 피로도가 너무 높은 상태에서 조준을 하면 많이 흔들리잖아. 그래서 위험하지. 아, 거의 다 왔다. 손전등으로 쫓을 수 있는데 손전등을 든 겁니다. 그래, 알았어. 아, 너 게임 잘해, 임마. 이미 끝난 얘기 가지고 자꾸 훈수 뜨고 뭐라 하고. 형아, 야, 오로라 때문에 이게 지금 등이 켜지는 거지? 예, 오로라가 나오고 얘네들이 비행기가 추락했으니까 저 이상현상 때문에 밥이 없구나. 밥이 있나 내가? 어? 밥이 꽤 없네?
은근 밥이 없다. 부두개지를 많이 갖고 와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물 먹고 바로 자면 되겠다. 됐어, 준비. 10시간 자. 여기 먹을 게 또 있어서 일부러 파밍을 안 한 거거든. 자, 오늘 다 구해야 됩니다. 재봉하는 건 딱.